어두운 터널을 지나온 청소년들의 다친 마음을 건축이 풀어줄 수 있을까요? 그 어려운 과제를 해냈다는 평가를 받는 도서관이 있어서 찾아가 봤습니다. 경기도 포천의 세컨찬스 라이브러리입니다. 이곳은 어려운 시기를 거친 청소년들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특수한 도서관이기에 건축가와 운영자가 일 년간 상의해 건물을 신축하고 운영 내용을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과에 포천시 관계자들이 놀라는가 하면 스페인 전문가도 공간이 심성을 바꾼 사례라는 평가를 내렸다는 곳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건축했기에 이런 효과를 올릴 수 있었을까요? 세컨찬스 라이브러리 내부는 이른바 중목 구조입니다. 글자 그대로 두꺼운 나무를 엮어가는 방식입니다. 이 도서관은 하늘에서 바라보면 세 개 지점이 한 꼭지점에서 만나는 삼각형 구조입니다.
이제 가운데가 들려진 이런 모습이 된 이유는 저희가 가운데서 아이들이 이제 생활을 해야 되다 보니까 가운데를 좀 비워야 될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기둥을 둘 수는 없었어요. 근데 기둥을 둘 수 없는 이 삼각형의 구조를 잡으려면 바깥쪽으로 힘이 이렇게 분산되는 구조를 가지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이제 가, 가운데가 솟아야 그렇게 힘의 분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가운데가 이렇게 들어 올려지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중앙의 부분들이 가장 높은 이런 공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내부 공간은 외벽을 따라 책장을 배치하고 중앙을 비워 내부에 다양한 이야기를 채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느 방향으로든 뻗어나가게 도와줄 콘텐츠들이 도서관 안에 가득합니다. 마음껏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음악존, 카메라가 비치된 사진존, 아늑한 느낌의 다락방, 직접 책을 만들어보는 공간, 누워서 책을 볼 수 있는 눕존, 전망이 최고인 북쪽 공간 일명 눕존입니다. 이곳은 누워서 마음껏 책을 볼 수 있습니다. 누운 듯한 자세로 책을 볼 수 있도록 빈백을 설치했습니다. 전망 좋고 편하게 이용하는 아이들의 최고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사실 저희가 먼저 이제 선정을 한 거는 내부 재료였어요. 내부 재료를 사실 목재로 선정하게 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수, 기존의 공간들이 너무 차갑고 좀 콘크리트 건물들이어가지고 좀 다른 느낌의 공간들을 만들고 싶었고, 저희가 사실 건축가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이제 공간으로 아이들한테 좀 그런 느낌들, 존중받는 느낌들을 좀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었었는데, 그랬을 때 조금 다른 소재와 다른 공간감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제 목재를, 중목 구조를 먼저 선택을 하게 됐고요. 이제 이걸 선택하고서 이제 보게 되니까 내부는 조금 이렇게 따뜻하고 이런 소재고 겉에는 오히려 좀 반대된 재료를 선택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이제 이 사춘기의 청소년들을 이렇게 보니까 겉은 굉장히 이제 차갑고 막 거칠고 우락부락했지만 아이들이 내면은 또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아이다운 면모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좀 상상이 돼가지고 내부는 이제 목재고 외부는 딱딱한 이제 돌 같은 느낌의 천연 슬레이트로 하게 됐습니다.
외부 벽면은 콘크리트에 검은색 돌판 마감으로 중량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붕 마감재로 많이 사용하는 천연 슬레이트입니다. 내구성과 아름다움을 가진 건축 자재라는 것에 대하여서는 굳이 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천연 슬레이트는 석재를 얇게 잘라서 타일처럼 붙인 형태로 시공되었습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뻗어나가는 지붕의 모양이 있어요. 그것들의 모양이 좀 아이들한테 바깥으로 발산하라는 그런 어떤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좀 했었고요. 어, 어, 여기 아이들이 사실 이곳에만 있기 때문에 좀 바깥으로 시선을 좀 이렇게 멀리 내다볼 수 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쪽 북쪽 창을 일부러 크게 바깥으로 이제 두고 의자들을 다 바깥을 보는 배치로 한 것들도 애들이 바깥을 세상을 향해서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어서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좀 여기 창에 신경을 썼던 거는 어, 창에 보시면 원래 프레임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보이는데 그것들을 다 나무 구조로 이렇게 가려서 유리가 마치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또한 이 도서관에는 아래 위로 둥근 마개가 설치된 별난 창호가 있어 눈길을 끕니다. 바로 유블로 창호입니다. 강한 충격에 안전한 방식이며 공기 역학적인 설계로 빠르게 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환기를 위한 환기창이 필요할 경우에 이제 환기창을 두어야 되는데 그랬을 때 또 시야를 가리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저런 대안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써봤고요.
애들에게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 너희들이 얼마나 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인지를 스스로 느끼게 하는 그 과정이 사실은 아이들이 새로운 정체성을 입는 과정이거든요. 이 도서관이 그거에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저희는 여기서의 그 효과들의 진짜 효과가 굉장히 크게 나타났어요. 그런 걸 보면서 다른 공간도 그렇게 세팅해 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